안녕하세요, 깨타장입니다. 고추 올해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또 이제 고추를 넣을 건데요. 이거부터 고추가 시작이 됩니다. 한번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깨타장입니다. 오늘은 혼자 왔습니다. <laughs> 저 혼자도 재밌게 놀 수 있고 맛있게 먹을 수 있거든요. 한번 그걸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 오늘은요, 저희 집사람하고 아내하고 그 다음에 아들이 좀 일 좀 도와줬습니다. 그래가지고 일 좀 하고 난 다음에 지난번에 우리 아들내미가 요 돈마호크를 한번 먹고 싶다고 그래서 제가 오늘 우리 아들하고 조여사를 위해서 돈마호크를 한번 구워보려고 할 건데요. 오늘은 그동안에 제가 이 숯을 구우면서 이 고기를 얹으면 막 불이 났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안 익나게 하면서 고기를 한번 맛있게 한번 구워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 숯을 놔야겠죠. 이제 술 놓기 전에 한번 어떻게 하면은 고기가 불이 안 붙고 하는가, 그거를 먼저 한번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먼저 이거 지난번에 고기를 구워 먹고 난 이제 이 철판 있잖아요. 그럼 이거 버리는데 요거를 반절 접어요. 접어갖고 발로 밟아요. 발로 밟아서 여기다가 넣을 건데 그냥 넣으면 안 되고, 제가 이렇게 오래 해봤더니 이게 노하우가 생기구만요. 요거를 한쪽만 접어요. 이렇게. 왜 그러냐면 이게 여기다가 두 개를 놓으면 이렇게 넘어져요. 그래서 한쪽만 세울 겁니다. 자, 이렇게 갖고 여기다 넣어요. 딱 넣으면은 안 넘어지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 가에는 불이 숯이 있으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숯을 한번 갖고 보겠습니다. 자, 숯이 왔습니다. 숯이 와. 불 보이나? 삐글삐글한 거? 이거를 아, 지난번에 양 참나무를 양 생나무를 갖다가 그 고기를 꿀라 했더니 양 그 숯 만드는 데만 해도 한 1시간이 넘게 걸려버리더만요. 이야, 이거 그 생각보다 힘들더만. 확실히 이게 숯 사가지고 오는 것이 최고 좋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외롭냐고 물어보시는데 절대 외롭지 않습니다. 저는 혼자도 잘 놉니다. 왜? 그동안에 농사지면서 혼자 놀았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접시를, 자, 이제 이거를 그냥 놓으면 안 된 게 내가 여기를 살짝 휘었어요. 여기를 살짝 휘어서 여기 나사 박은 데 있죠? 이렇게 놓을 겁니다. 어? 살짝 벌리고 벌리고 벌리고. 자, 보이십니까? 이게 얄짝게 둥그루머니 올라온 거? 여기다가 고기는 어떤 고기가 좋냐면 더 좋은 고기. <laughs> 고기는 더 좋은 고기가 좋습니다. 요즘에 그 돈마호크 가면 이거 뭐라 그러지 이거? 이 더 좋은 고깃집을 가든 어디 가든 시즈닝을 이렇게 다 뿌려가지고 판매를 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뭐 소금 찌끄릴 거 없고 뭐 찌끄릴 거 없이 그냥 요것만 딱 이렇게 얹어 놓으면은 기가 막힙니다. 몇 조각이래 먹어야 돼. 그래서 이야, 고기 봐, 기가 막힙니다. 혼자 먹기에는 많아 보입니다. 하지만은 조회사가 있기 때문에 걱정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 아들도 또 거드릴 거고요. 그래서 근데 춥냐고 지금 말씀하신 분도 계시지만은 지금 저기 보면은 눈이 안 녹았습니다. 저쪽 산 밑에. 근데 여기는 녹았는데, 예, 좁게 춥긴 한데 불이 있어서 안 춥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한번 뒤집어 봅시다. 이야, 보여? 지금까지 불, 어야, 이거 뭐라, 이거 뭐, 야, 때깔 좋다. 이야, 끝내주네. 이야, 오. 자, 제가 먹방을 1일 동안 하면서 참 그동안에 참 실수도 많이 하고 뭐 이랬는데 이제 가면 갈수록 프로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애벌레에서 번데기가 되고 이제 번데기에서 이제 나비가 되려고 이렇게 파닥파닥파닥 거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거기에 대해서 결과물이 바로 이겁니다. 그동안에 우리가 이 삼겹살하고 이 돈마호크를 했는데 이 항시 이게 기름이 많아요. 삼겹살이랑. 그래서 놓으면은 불이 붙어요. 막 갖고 안 좋았는데 지금 보신 것처럼 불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노하우를 제가 여러분하고 공유를 할게요. 제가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보시면 그동안에는 우리들이 숯을 여기서 여기 끝까지 다 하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고기를 놓으면 숯이 밑에 떨어지면서 불이 붙어요. 그런데 내가 지금까지 연구해 보니까 숯을 가운데는 봅니다. 가해를 빼고. 그리고 이 철판이 이게 약간 원형으로 돼 있잖아요. 갖고 이걸 딱 얹어 놓으면은 기름이 이걸 타고 이 가해로 떨어져요. 요 가해로. 그리고 이 가운데로 안 떨어지니까 불이 안 붙어요. 자, 이제 슬슬 익은 것 같은데, 자, 고기 한번 보시죠. 누리끼리 하니 기름 잘잘잘 흘리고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 눈이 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 영상으로 눈 구경하시라고 지금 이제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눈을 맞으며 야외에서 돈마호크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간이 잘 뱄다. 엄청 맛있네. 야, 확실히 돈마호크가 이 굽는 것만 잘 구우면은 이 정말 맛있는 고기예요. 그리고 이게 칼집을 내놔갖고 이렇게 칼집을 내놔서 고기가 빨리 익어요. 야, 물고기 그냥 뚝뚝 떨어지네. 아, 이거 소주각인데? <laughs> 여러분, 이거 소주 없으면 안 됩니다. 소주 있어야 됩니다. 소주 갖고 와야겠다. 아, 익었다. 이제 익었어. 확실히 이 돈마호크는 정말 부드럽고 정말 맛있습니다. 근데 오늘 많이 구웠는데 이걸 또 혼자 먹을 수도 없고, 또 우리 또 유튜브 찍을 때 이제 뒤에서 안 보이게 도와준 우리 조여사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조여사님! 조여사님! 왜 안 와? 아, 조여사! 조여사, 얼른 와, 얼른 와. 어, 맛있어. 콩물로. 뭐야? 나 우리 조여사님 등장입니다. <laughs> 뭐야?
안녕하세요.
뭐 고만 말이가 마.
<laughs> 안전무장.
마음에 든 걸로 하나 골라서 먹어봐. 이거 너무 탔다.
그래요?
아니, 조여사 오늘 어떻게 오늘 이쁘게 와고 왔어?
아니, 썽을 쓴 건 좋은데 이게 먹으려니까 이게 벗고 먹어야 되겠네.
어. 벗고 먹어. 벗고 먹으면 되지. 아야, 진짜 환장하네.
아니, 쓸 일이 없어서 한번 써봤어.
<laughs> 오늘 조여사가 처음으로 또 이렇게 나왔네. 이거 소주각인데 안 먹을 수가 없지 또. 어때, 맛을 한번 평가 한번 해봐.
짭조름해. 근데 담백해.
기름 쫙 빠지잖아. 오늘 조여사를 위해서 내가 눈을 뿌렸어. 내가 눈 뿌리라고 그랬어. 고기 구워 먹는데 내가 눈 뿌리라고 그랬어.
눈이 별로 안 오는데?
너무 많이 뿌리면 우리 바깥에 나갈 때 지랄 같아요.
네?
요거는 진짜 가격도 돈마호크에 비해서 가격도, 아니 토마호크에 비해서 가격도 저렴해서 한 번씩 이거 추천하고 싶은 그런 고기입니다. 아, 이거 시즈닝이 위쪽에 뿌려져 있어가지고 간이 딱 맞고 향도 나요. 그러고다가 술에다 놓으니까 술 향도 올라오고 그래서 기름도 쫙 빠지고 많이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계속 이렇게 먹다가 우리 집 거들라고 또. 예? 아, 육즙이 지금도 나와. 기름이.
담백하지? 씹는 맛도 있고, 아까 말한 것처럼 시즈닝이 뿌려져 있어가지고 향도 안 느끼하고 맛있다.
그 생고기에다가 조금 칙칙 뿌린 거보다 시즈닝 뿌린 게 훨씬 낫네. 그지? 우리도 이제 농사만 지면은 맨날 시커멓고 검은 쭉 먹고 막 깨지지 한데 이제 우리 농사 지면서 이렇게 고급지게 시즈닝도 쫙쫙 이렇게 찌끄린 놈에다가 요렇게 갖고 고기도 좀 먹고 그럽시다. 예. 내가 그렇게 해줄게. 일 열심히 해. <laughs> 조여서 한잔하게. 외치만 먹어, 외치만. 자, 건배. <laughs> 빨대가 났네. 아, 뜨거. 아, 뜨거.
나 이제 갈게.
왜? 왜 가?
나 다이어트 해야 되는데 요즘 운동을 못했어. 그만 먹어야 돼. 갈게.
기분 좋게 먹었지.
응, 괜찮아.
그러면 0칼로리 맞아.
그래도 0칼로리 아니야. 갈게. 바이바이.
맞다고. 이제 그만 먹으면 내가 어찌 뭐라고 그러냐고. 아이, 잠깐만. 아이, 조여사 꿀라고 주려고 야 겁나게 했는데. 콩알이하고나 노래하겠다. 콩알아, 일로 와. 콩알이도 고기 한 점 떼줘야겠다. 우리 콩알이도 고기 좋아하는데 소금 안 붙어있는데 그 시즈닝 안 붙어있는데 그 가닥쪽으로 하고 쬐게만 한번 주겠습니다. 탈탈 털어서. 콩알이 먹방. 거기 있잖아, 거기. 뜨거? 뜨거워서 못 먹겠는가? 지난번에 고추씨 넣고 이번에 싹까지 다 올라와가지고 그 좀 일도 좀 하고 이러느라고 시간이 다 갔습니다. 그래서 예, 마침 이제 또 이제 밥도 먹어야 되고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한번 돈마호크를 우리 조여사하고 우리 아들을 좀 해주려고 이렇게 했는데 마침 또 눈까지 와가지고 운치 있어갖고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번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여러분께서도 나름 이제 힐링을 하셨는지 모르겠고요. 앞으로도 임실 농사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제 더 농사도 더 열심히 질 거고 또 새로운 기술을 자꾸 터득해 나가면서 또 발전해 나가는 모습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실 농사꾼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뭐 주변에서도 많이 알려주시고, 네, 하여튼 여러분 덕분에 임실 농사꾼이 있고 깨타작이 있고 백사가 있고 피구론디가 있고 천이가 있고 삼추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다른 친구들과 함께 좋은 자리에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요거는 우리 아들하고 같이 소주 한잔 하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